요즘 목사님들 퇴임하면서 받는 전별금을 보십시오. 봉급쟁이들은 평생 만지지 못하는 돈을 받습니다. 전별금 받고 집 받고 그리고 죽을 때까지 봉급 따로 또 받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런 직업은 목사가 유일합니다.
강단에서 자기를 부인하라고 가르치며 평생을 헌신한 목회자가 은퇴할 때 교회로부터 전별금과 집을 받는 관습을 가리켜 교인들을 속이고 목사 자신도 속이는 행태라고 고발한 백주년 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의 최근 메시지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은퇴 시 전별금과 집을 받고 또 꼬박꼬박 월급을 받아 챙기는 직업은 대한민국 목회자가 유일하다며 이는 자기가 강단에서 평생 전한 설교가 거짓이었음을 스스로 드러낸 것이라고도 폭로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요즘 목사님들 퇴임하면서 받는 전별금을 보십시오. 봉급쟁이들은 평생 만지지 못하는 돈을 받습니다. 전별금 받고 집 받고 그리고 죽을 때까지 봉급 따로 또 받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그런 직업은 목사가 유일합니다. 평생을 헌신하라, 자기를 부인하라, 네 것을 포기하라고 설교한 사람들이 퇴임할 때는 내 설교 다 거짓말이어서 이러고 퇴임합니다. 여러분, 그런 한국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개개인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정말 새로운 존재가 되겠습니까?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집 주인이 언제 올런지 혹 저물 때일런지 밤중일런지 닭 울 때일런지 새벽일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종말을 대비하라는 주님의 말씀인데요. 종말에는 두 가지 종말이 있습니다. 첫째는 우주적 종말, 역사의 종말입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모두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우주적 종말. 두 번째 종말은 우리 개개인의 죽음입니다.
우주적 종말이든 우리 개개인의 죽음이란 종말이든 이 두 종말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언제 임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전 세계 칠십억 인구 가운데 집을 나온 사람 중에 오늘 밤에 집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 참 많을 겁니다. 밖에서 죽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아침에 집을 나설 때 오늘 집 밖에서 길에서 죽을 거라고 상상인들 했겠습니까? 그게 죽음이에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깨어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밤에 죽음이 여러분을 덮칠지 모르는데 여러분들의 관심사는 뭡니까? 내 주머니 불리고 금융자산 늘리고 부동산 늘리고 그런 것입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달력을 백 번을 바꾼들 새 존재가 되겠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라. 말씀 안에 있으면 말씀의 행함이 드러납니다. 말씀의 행함이 드러난다는 것 자체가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 안에 있으면 살아 움직이는 그 말씀이 내 손과 발을 타고 내 삶을 통해서 인카네이션 합니다. 그렇게 살아라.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말씀을 듣기는 듣는데 행하지는 않아요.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 속에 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말씀 속에 있지 않다는 것은 새로운 존재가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말씀을 주일마다 가서 목사님의 그 주옥 같은 말씀을 듣기 때문에 마치 내 존재가 새로워진 것처럼 나를 속여요. 그리고 자신에게 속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속습니다. 너는 말씀을 듣기만 하여 너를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야고보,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본질적으로 성자 하나님 예수님과 인간의 아들 야고보는 형제가 될 수 없죠. 그러나 마리아의 한 태에서 태어났다는 의미에서 형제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뒤에 야고보 사도가 초대교회 최고 지도자 역할을 합니다. 그 야고보가 지금 하는 말이에요. 이천 년 전에 이미 야고보가 볼 때 말씀 안에 거하면서 행함으로 새로워지는 사람은 극소수고, 말씀을 듣기만 하면서 마치 새로워진 것처럼 자신을 속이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인 거예요. 그러지 마라. 그 야고보 사도의 외침은 오늘 우리를 향한 외침이기도 하지 않겠습니까? 교인, 서리집사, 안수집사, 권사, 장로, 철저하게 하이어라키 계급주의입니다. 이건 프로테스탄트가 아닙니다. 프로테스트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남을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된다고 하면 장로를 선출하는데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까?
교황을 정점으로 하는 위계질서, 계급주의를 혁파하고 나온 개신교인들이 만인 제사장 정신에 등을 지고 다시 계급화되고 있는 것에 우려를 표한 백주년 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의 최근 메시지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오늘날 한국교회의 크고 작은 내용의 원인으로 직분의 계급화를 지목했는데요. 특히 시무장로들 사이에서도 철저하게 서열을 매기고 장로를 새로 선출할 때마다 선거운동을 벌이는 실상을 고발하기도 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주님을 따, 주님을 따르는 사람의 대전제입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네가 예배당 나가서 열심히 봉사하냐? 예배 시간마다 참석하냐? 엄청난 헌금을 하냐? 누구보다도 열심으로 심방 다니냐? 그런데 널, 너를 부인하지 않으면 너는 내 제자 아니야.
자기의 욕심을, 자기의 명예심을, 자기의 이기심을, 자기의 편협한 감정을, 세상에 기인한 자기의 이념을 부인하지 않으면 그 마음속에 하나님 말씀이 담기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을 쫓기 위해 여러분을 부인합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욕망, 여러분이 성취하기를 원하는 것들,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새벽부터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을 붙잡습니까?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여러분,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얘들아, 너희가 정말 큰 사람이 되기를 원하니? 그러면 먼저 섬기는 사람이 되거라. 너희가 너희 가운데서 으뜸이 되기를 원하니? 그러면 너희 종이 먼저 되라. 왠지 아니? 내가 어디 가서든지 섬김을 받는 거 너희들 본 적 있니? 나 너희들 섬기려 온 거 알지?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서 제물이 되어서 너희들 대속물로 너희들을 섬기려 하는 거야. 너희들이 내 제자라면 너희들도 그렇게 살아. 여러분들 이 말씀 안에 계십니까? 오늘 한국 교회에 크고 작은 내홍이 있는 것은 전부 이 말씀을 짓밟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프로테스탄트들입니다. 무엇에 protest 했습니까? Roman 가톨릭 교회의 잘못된 시스템에 우리는 protest 했던 사람입니다. 교황을 정점으로 하는 계급주의, hierarchy에 우리는 protest 했습니다. 그래서 개신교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똑같은 제사장이라고 만인 제사장을 부르짖었습니다. 그게 종교개혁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는 어떻습니까?
교인, 서리집사, 안수집사, 권사, 장로, 철저하게 하이어라키 계급주의입니다. 이건 프로테스탄트가 아닙니다. 프로테스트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내가 남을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된다고 하면 장로를 선출하는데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까? 장로 계급 보세요. 다 같은 장로가 아닙니다. 원로 장로, 시무장로, 협동장로, 은퇴장로, 시무장로가 스무 명, 그 스무 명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서열 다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등을 지고도 교회 생활만 한다고 새로운 존재가 되겠습니까?